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clears throat> 현재 미국 시간으로 8월 15일 목요일입니다. 내일이면 저 한국에 다시 돌아갑니다. 자, 오늘 또 여기 프로보 City Center Temple에서 봉사를 하고 지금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제 인생이 굉장히 힘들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인생이 사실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인간의 행복감은요, 감사함을 잊어버리면 인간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자꾸 불평, 불만 많이 하다 보면요, 인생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정말 감사할 줄 안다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안다면 우리가 이렇게 인생이 힘들고 괴롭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생은 사실은 굉장히 살만한 곳입니다. 예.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인생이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이렇게 밝은 이런 좋은 곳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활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건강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항상 할 수 있다는 거 말할 수 없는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감사하면 하루하루가 사실 즐겁습니다. 또 내가 즐겁고 밝은 표정을 지으면 주변 사람들도 행복합니다. 행복해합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할 때 비로소 우리는 남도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행복의 비결은 감사함에 있다. 그리고 내가 행복해야지만 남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 보니까 무궁화꽃이 이렇게 피었네요. 예, 무궁화꽃. 네. 자, 오늘은 8월 15일, 2024년 8월 15일 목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제 8월 16일 정도가 지금 돼가고 있겠죠. 예. 어제 우리 한국의 광복절인데 어떻게 광복절을 또 잘 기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여기 성전은요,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평화로운 곳입니다. 평화로운 곳에서 우리가 봉사활동하고 나오니까 마음이 또 이렇게 참 평화롭고 좋습니다. 예.
그동안 7월 24일서부터 지금까지 여기 있으면서 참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비록 짧은 짧은 기간이었지만 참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좋은 경험들을 또 많이 할 수 있었고요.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coughs> 이곳에서 좋은 사람들도 여러 여러 사람 사귀었고 또 이곳에서 뭐 수영도 하고 포켓볼도 치고 탁구도 치고 테니스도 치고 하면서 아주 즐겁게 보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곳에서 이제 가장 좋은 추억 중에 하나가 캘리포니아의 그 샌디에고에 가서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잊지 못할 시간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여기 항상 성전 주변에 오면요, 항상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입니다. 뭐 세상에 아무리 살기 힘들다 해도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 너무 큰 축복입니다. 여기는 프로보 City Center Temple입니다. 예. 자, 내일이면 선생님이 귀국을 합니다. 내일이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여기가 바로 뉴스킨 본사 건물입니다. 예, 바로 성전 앞에 있습니다. 뉴스킨 본사 건물입니다. 자, 이제 또 내일이면 한국에 돌아가서 또 1년 후에 만약에 오더라도 1년 후에 다시 미국에 올 것 같습니다. 예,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아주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고 갑니다. 예, 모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덕분입니다. 예. 오늘 떠나면 또 1년 후나 또는 몇 년 후에 여기에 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약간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예. 또 우리가 이 지상에 살다가 언젠가는 하늘나라로 갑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 때, 우리가 이 지상에 올 때 무일푼으로 왔잖아요. 죽을 때도 그냥 세상적인 것들은 하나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것은 하나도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이 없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너무 돈, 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은. 예, 영원한 것을 항상 추구하면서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자, 세상에는 돈보다 더 소중한 것들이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의 건강입니다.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우리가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하루하루 즐겁게 산다면 그게 인생의 행복입니다. 예. 그리고 가정이 서로 단합되고 그러면 그게 행복입니다. 예.